안녕하세요. 예, 노방, 노방 자켓 소개해 드릴게요. 이게 여기는 다 꽃으로 모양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이렇게 벨트를 이렇게 묶어서 옷 입은 것 같지 않게 아주 종이처럼 가벼워 이게요. 너무 예뻐. 단가가 좀 비싸도 이런 거는 고급스러워서 팔도 이게 고무고 이렇게 색상이 너무 예쁘죠. 이거. 아, 여기 그린색하고 두 가지인데요. 오늘 지금 한 가지밖에 못 보여드리네요. 색상이 예쁘니까 좀 어디 어려운 자리 갈 적에도 너무 우아하고 멋있지 않나요? 이렇게 여기 꽃은 자기 원단으로 다 소재가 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자기 원단으로 자체 꽃을 만들어서 달았어요. 너무 가볍게 예뻐요. 단가는 비싸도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예뻐요. 뒤로 이렇게 매도 예쁘고 그냥 박스를 입어도 되고요. 여기 구슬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도 코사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단정하고 너무 예쁘지. 이렇게 사이즈는 이게 뭐 쭉쭉 늘어나는 원단이니까 되게 편안하게 입기 좋아요. 이게 팔십팔까지는 무난하게 입겠네요. 이거, 이거, 아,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지 않나요? 이 코사지도 떼었다가 붙였다 하는 거예요, 이게.
이렇게 띄어도 되고, 이렇게 카라 오픈해서 이렇게 바바리처럼 안에 이렇게 긴 원피스 입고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요. 잠그고 이렇게 이거 벨트도 묶고 싶으면 이렇게 묶어도 되고요. 이렇게
두 시 십사 분이야? 두 시 삼십오 분에 그, 그 사이에 또, 또 이백 분 지나갔어. 두 시 십오 분이야 이제. 두 시 십오 분이야? 어? 두 시 십 분 삼십 분에 올라올게.
이 꽃이 너무 예쁘지 않을까요? 코사지 다 만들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, 이게. 이렇게.
일단 가봐라.
어, 이쁘죠? 진짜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죠? 이게 사이즈는 투 엑스라지까지 있어요. 라지, 엑스라지, 투 엑스라지 주머니도 있고요. 이게 되게 반응이 좋아요. 결혼식장이나 뭐 한복 입을 수 있는데 파티복, 모임 같은데 이렇게 랩으로 되어 있어요. 사이즈 조절이 끈으로 되고, 사이즈는 끈 조절이 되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 뒤에 보면 이렇게 생겼고, 지난번에 이거 소개해 드렸는데 이렇게 이 색하고 이 색하고 두 가지. 이 색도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요 화려한 색깔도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. 아, 이쁘다.
이거는 또 다른 디자인. 이것도 한번 입어드릴게요. 이 디자인도 많이 나가거든요. 아까 그거하고 이거. 아, 이것도 이쁘죠. 이 색깔이 이뻐서 이렇게. 요거는 여기 테이프를 검정 테이프 치는 것도 있는데 오늘 요색만 나왔네요. 아, 어디 가고 싶으네. 이건 저는 다 입었어요.